충북보건과학대학교에서는 입학이 곧 취업이다. 취업이 강한 대학. 더 나은 나를 위해, 더 나은 나를 위해. 충북보건과학대학교.
SK하이닉스 청주사업장이 추진하는 LNG발전소 2차 주민공청회가 20일 오후 흥덕구청에서 열린 가운데 때 아닌 특혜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자신을 청주시 흥덕구 지동동 주민이라고 소개한 고종팔 씨는 SK하이닉스는 LNG발전소 사업부지에서 자신의 집이 불과 300 내지 800m 거리에 있다며 SK하이닉스가 차후 청주시와 환경오염 총량제와 관련된 논의를 해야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 나올 수 있을지 의심스럽고 나오면 특혜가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와서 지역 경제를 살린다. 지역에 일자리를 창출한다. 하면서 대서특필하면서 언론 모든 사람들이 정말로 생쇼를 한 겁니다. 이게 하이닉스 하나에 특혜를 준 겁니다. 이게 지금. 그런데 과연 하이닉스가 SK 하이닉스가 우리 지역에 들어와서 세금 좀 지방세 뭐 이렇게 내는 거 있습니다. 그거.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이에요. 이거를 하이닉스는 관가를 한 거예요. 왜? 돈 세금 몇 푼 낸다고. 실질적으로 여기 일자리 창출하는데 우리 청주 시민들 여기 몇 명 다닙니까? 한번 따져보세요. 전부 외부에서 유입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자, 지금 1공장에서 나오는 지금 아까 수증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그 획일적인 대답이 열받는 거예요, 여기 주민들은. 우리가 하이닉스에서 지금 기준치를 따집니다. 환경상 기준치를 따지는데, 자, 기준치 나오는 배출되는 건 그 오염부가 없습니까? 그 지금 365일 스팀이라고 하면서 뽑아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그 스팀이 어디 갑니까? 주저앉을 때 이 흥덕구 지역에 이 미세먼지를 전부 가라앉힙니다. 다. 그런 대책이 하나도 없잖아요. 예? 그러면서 무슨 LNG 발전소 정당하다? 어떻게 정당합니까? LNG 발전소가.
여기 쭉 오셨지만 교수님도 오셨지만은 환경생 미세먼지 참 악영향이 많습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1공장에도 엄청난 전력이 들어오고 지금 585와트의 어떤 전력을 생산을 한다는데 그 전력으로 인한 그 인체의 피해, 인체의 악영향, 이거 한번 발표해 보셨습니까? 못했잖아요. 물론 미세먼지도 중요해요. 미세먼지도 우리한테 악영향을 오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전자파예요. 전자파에 대해서 그 엄청난 매일매일 엄청난 양의 전력을 생산하고 유출을 하는데 그로 인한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 이거 엄청납니다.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이런 대책에 대해서 수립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더 하나 잘못된 거, 우리가 그 사업지구가 환경영향 그 평가는 했는데 인저서 고시가 인저서 사흘 며칠 날 떨어졌어요. 그거는 청주시가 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생쇼를 하면서 SK 하이닉스에 특혜를 준 거예요. 그런 특혜도 이런 특혜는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특혜가 뭐냐면 하이닉스가 청주시한테 1,800억을 넘겼죠. 토지대금으로. 이거 사기예요, 사기. 왜 사기냐? 그 땅이 청주시 땅입니까? 하이닉스 땅입니까? 토지가. 지금 소유권이 분명히 우리 주민들한테 있어요. 근데 그 땅을 어떻게 땅을 샀다고 1,800억을 청주시가 받습니까? 이거 사기 행각이에요. 환경오염 총량제가 부족해요. 2004단계까지 꽉 찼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일반 기업들이 뭔 사업을 하려면 수질오염 총량제, 환경오염 총량제가 막혀갖고 여기 사업이 힘들어요. 그런데 지금 이 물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도대체 SK는 LNG 발전소를 그 총량제를 어떻게 벗어나서 할 건지 그런 거를 설명을 해줘봐요.
전자파 관련해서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아무래도 전자파 부분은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문헌 조사를 보니까 아마 길 가다 보신 154 송전 철탑이 있습니다. 한전에서 한 거. 그 철탑의 직하 지점으로 했을 때 40에서 50mm 이격했을 때 한 2에서 3mm 가우스 정도라고 합니다. 이제 아마 단위가 조금 어려우실 텐데 예를 들어서 이제 집에서 사용하신 헤어드라이기 그게 한 700mm 가우스 정도 되고요. 전기 면도기나 그게 600, 청소기가 한 200mm 가우스 정도 됩니다. 이제 지금 도로에 다니시다가 노출된 가공선로 같은 게 2에서 3mm 가우스인데 아무래도 이것도 걱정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 사업을 추진하는 거는 전부 다 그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 해가지고 최소 땅 깊이 1m 이상을 땅속으로 묻습니다. 그리고 전자파는 최대한 차단하는 쪽으로 하고요. 물론 이 루트 자체도 아무래도 인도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차도 쪽으로 다 해가지고 사람의 인체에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좀 하고 있습니다.
이성우 청주충북환경운동연합 사무처장은 청주시가 SK하이닉스 청주사업장이 추진하는 LNG발전소의 환경오염 총량제를 허가하는 만큼 지역에 투자하려는 일부 중소기업들이 진출을 못하니 특혜라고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까 200명 얘기했는데 환경영향 평가 초안에 보면 여기 써 있습니다. 업체에서 근무 인력이 103명이라고 아예 써 있습니다. 예상 근무 인력 103명이고요. 625쪽에 보면 인구 증가 미비하다고 써 있습니다. 인구 증가 운영 시 운영 인력과 그 가족 등의 유입으로 인한 인구 증가는 미미하며 주거 형태 변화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됨이라고 아예 이 평가 초안에 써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요. 온실가스 배출입니다. 보면 온실가스 배출량이 1년에 150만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350쪽에 있고요. 이 150만 톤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청주시가 1년에 배출하는 온실가스 배출량이 760만 톤입니다. 2016년도에 760만 톤이고요. 비율로 따지면 청주시가 배출하는 온실가스의 한 20% 정도를 얘들이 배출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16년도이기 때문에 청주시의 배출량이 좀 더 늘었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다 하더라도 뭐 10% 이하가 되진 않을 거기 때문에 15에서 20% 정도를 하이닉스가 배출하겠다는 거라서 어마어마한 양의 온실가스를 배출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뭐 폭염, 폭우하면서 기후변화 문제 심각하다고 하잖아요. 당장 여기서 온실가스를 더 배출한다고 청주만 더 폭염이 오진 않겠지만 충분히 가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고려해야 되고, 근데 저감 계획은 아주 미비합니다. 150만 톤을 배출하는데 저감 계획은 뭐 식재, 나무 식재를 통해서 저장하는 게 105톤, 흡수량 15톤 해서 사실 비율로 따지면 150만 톤을 배출하는데 뭐 1000톤도 저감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뭐 0.000 정도를 저감하겠다고 합니다. 사실상 온실가스 저감 계획은 없습니다. 그래서 온실가스를 그냥 무작정 배출하고 저감 계획조차 없기 때문에 문제가 많은 것 같고요. 수질 문제는 수질오염 총량제 지금 할당이 사실은 현재 어려운 상황이고, 만약에 그걸 강제로 할당을 한다고 하면 청주의 다른 사업 개발, 우리가 하이닉스가 청주 입장에서 저는 아까 뭐 욕도 하긴 하셨지만 뭐 도움을 준다고 생각을 해요. 뭐 한 명이라도 있으면 고용 유발 효과가 한 명이라도 있는 거니까 도움을 주긴 하는데 다른 업체들이 못 들어오면서까지 우리가 하이닉스한테 특혜를 줘야 되는 건지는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공중보건상의 문제인데 아까 이제 발암성 물질이 특별히 넘지 않는다 또는 이미 다른 업체들, 그러니까 다른 산업단지나 업체들 때문에 넘고, 그리고 아까 이제 누적 평가했을 때 넘긴 하는데 누적 평가에 반영한 산단이 3개밖에 없기 때문에 별로 영향이 없다라고 했는데, 누적 평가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3개 산단뿐만 아니라 예상하고 있는 3개 산단뿐만 아니라 다른 청주시에 조성 예정 중이거나 조성 중인 산단까지 반영하면 또 올라가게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포름알데히드나 카드뮴이나 유가크롬이나 비소에 대해서 뭐 벤젠 뭐 다른 것도 있었는데 그냥 큰 문제 없다라고 얘기할 부분은 아닐 것 같습니다. 누적 평가가 다시 그렇게 반영돼서 돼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대안 설정인데요. 이 평가 초안에 보면 대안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안이라고 하는 것은 LNG 발전소를 안 짓는 대안입니다. 근데 그 안 짓는 것에 대해서 아주 이 6, 700, 8, 900페이지 되는 평가서 중에서 안 짓는 것에 대해서는 한두 장밖에 서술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짓는 것을 염두에 안 두고 있는 것이고, 저는 지금 많은 주민들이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안 짓고 어떻게 그러면 전기를 공급할 건지에 대해서 원래 환경영향평가 초안에 대안을 방안을 반영하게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LNG를 안 짓고 송전선로를 확보해서 전기를 공급받을 거고, 그런 비용이 얼마가 들어갈 거고, 또는 이 리스크는 또 정말 어느 정도이고, 안 지었을 경우에는 이제 보일러가 들어오기 때문에 또 배출이 늘어난다고 하는데 그러면 저녹스 보일러 바꾸면 돈이 얼마나 들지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반영하는 대안 설정까지 이 본안에 뭐 반영이 되긴 할 텐데 이 그런 것까지 같이 해서 이 초안이 좀 수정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박종순 청주충북환경운동연합 정책팀장은 SK하이닉스가 LNG발전소를 가동하면 하루 16만 5천 톤의 냉각수가 필요한데 이는 85만 청주시민이 배출하는 하루 17만 톤의 폐수 배출량과 맞먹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박 팀장은 냉각수 배출 시 수온을 얼마까지 생각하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SK하이닉스 측은 25도 안팎을 얘기하자 이 사무처장이 경북시가 추진하다 불허된 문장대 온천 수온과 일치한다고 우려했습니다.
일단 대기질 조사 지점 문제 아까 얘기했었는데요. 정작 그 SK하이닉스 바로 앞에 그 주거지, 뭐 금호어울림이라든지 현대백화점 인근의 지웰이라든지 이곳에 조사 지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실질적으로 주민들이 거주하고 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지점이 추가되어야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여기 환경영향평가 초안에 보면 PM10하고 PM2.5의 기준이 좀 다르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건 0 기준으로 되어 있고 어떤 건 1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뭐 아시다시피 PM10은 1 100이고 연 50인데 요게 기준이 살짝 그 연으로 하면 좀 이게 높지 안 높아 보이는 것 때문에 그렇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요거 표기를 단일화 시켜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대기오염 물질에서 궁금한 거는 벤젠하고 납이 일반 대기오염물질로 분류되어 있는데, 이게 대기환경보전법 시행령 시행규칙에 보면 벤젠하고 납은 특정 대기오염물질로 분류되어 있게 되어 있는데 왜 그렇게 표기하셨는지 이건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질문 드리고, 그리고 이제 사업지구 앞에, 그러니까 인근이 그 산업단지입니다. 이 주변에 뭐 비소, 카드뮴, 크롬, 니켈, 뭐 아세트알데히드, 망간, 포름알데히드 등 유해 대기 오염물질이 배출이 되고 있다라고 지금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SK LNG 발전소 가동 시에 이런 것들의 영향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좀 보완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그러면 나프탈렌이나 다이옥신에 대한 항목은 왜 없을까? 제가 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거 궁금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좀 궁금한 거는 그 용수 문제입니다. LNG 발전소 가동하게 되면 어찌됐든 냉각수로 굉장히 많은 양의 그 용수가 필요한데, 지금 이제 저희가 뭐 알아봤는데 청주시 생활용수가 17만 9천 톤 일에 사용되고 있고요. 공업용수가 12만 7천 톤 사용 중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공업용수 중 하이닉스에서 사용되는 양은 1만 5천 톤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LNG 발전소 가동 시에 공업용수 필요한 양이 1만 6천 톤이라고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이를 제외하고도 이거는 뭐 내용을 청주시에서 들은 내용이라서 SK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2024년도까지 SK에서 공업용수를 1 15만 톤 정도 필요하다고 했답니다. 그렇게 되면 2024년도에 SK 하이닉스에서만 사용하는 공업용수가 16만 5천 톤입니다. 그러면 청주시 85만이 사용하는 17만 9천 톤과 거의 맞먹는 거죠. 이렇게 과연 지역에서 한 기업이 이렇게 많이 과도하게 사용되나 하는 문제에 대한 의구심도 들기도 하고요. 하나는 기후변화 문제입니다. 조금 전에 뭐 이산화탄소, 뭐 CO2 얘기했는데, 앞으로 기후변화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도 뭐 폭염, 폭설, 폭우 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올해 청주시 여름에 강수량 굉장히 적습니다. 앞으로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면 청주시의 가뭄도 우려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청주시의 하이닉스 혼자서 16만 5천 톤을 일 사용한다고 하는 게 맞는 것인지 좀 궁금하고요. 또 하나, 여기 냉각수로 사용되고 배출되는 그 폐수의 온도가 기재가 안 돼 있습니다. 예, 어찌됐든 처리가 돼서 성납천으로 해서 이게 미호천으로 가는 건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좀 LNG 이게 냉각수로 사용되고 방류되는 물의 온도는 낮지 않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게 온도가 몇 도씨로 책정이 돼서 방류가 되는지 명확하게 기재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분명히 이 폐수로, 그러니까 방류되는 폐수의 온도는 낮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석남천을 비롯해서 미호천까지 생태계의 뭐 변화라든지 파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대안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대안도 계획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영욱 LNG발전소 건설반대 주민대책위원회 위원장은 SK하이닉스가 배출하는 연기가 순수한 증기라고 하는데 경험상 굴뚝이 막히는 것을 예방하고자 화학제품을 섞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그렇다면 그것이 유해물질은 아닌지 해명하라고 추궁했습니다. 또 우 위원장은 국내 최대 반도체 제조사인 삼성반도체사도 별도의 발전시설 없이 잘 가동하고 있는데 SK하이닉스만 안정적인 전력 수급을 위해 LNG발전소 건설을 추진하고 있다며 한전의 병렬인입 규정을 개정하면 LNG발전소 건립을 포기할 수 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지금 운영되고 있는 상공장 냉각탑에 있는 수증기 지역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찌됐든 그 수증기 지역에서 수증기가 발생한다는 것은 반도체 그 기계를 생산하는 장비에서 발생한 열을 식히기 위해서 거기에서 발생하는 수증기가 발생을 하는 거죠. 짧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예, 아니오로만. 대답해 주세요. 주민들 들으시게. 예, 맞으세요? 자, 그러면은 그런 수증기는 보통 배관을 타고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화학회사에서 근무를 하는데요. 그런 배관이 막히지 않게 스케일링 용도에 케미칼류를 정기적으로 주입을 합니다. 그럼 아까는 100% 그게 수증기라고 말씀하셨는데 분명히 케미칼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화학물질이. 그럼 그게 과연 진짜 100% 케미칼이 그 수증기냐? 확답하실 수 있으십니까? 100% 수증기라고?
이에 대해 SK하이닉스 측은 현행 한전 규정상 병렬 인입이 안 되는 상황으로 지금 답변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라고 즉답을 피했습니다. 또 SK하이닉스 측은 배출 증기에 뿌리는 것을 소독제로 오히려 시민들에게 무해하도록 하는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지금 냉각탑을 사용하다 보면 레지오넬라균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밖으로 나가게 되면 오히려 지금 사용하는 주민들 쪽이나 이런 분들이 위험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살균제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그 부분들은 일단은 여러분들 뭐 건강에 위해하지 않을 정도로 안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희 주민들을 모시고 그 냉각탑 비행을 좀 했고요.
네, 짧게. 네.
실질적으로 오셔서 냉각탑 수증기에 직접 냄새도 맡으시고, 그다음에 직접 운영하고 있는 현황도 보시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냉각탑에 대한 부분은 지금 저희들이 사용하는 용수 자체가 그 수자원공사에서 오고 있는 공업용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좋게 얘기하면 공기청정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조례 제정이나 이런 것을 통해 갖고 만약 이거를 풀어주게 한다고 했을 때 한전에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한전에서 복수의 전력 수급이 가능하다고 주장을 할 때 SK는 발전 사업을 접을 것이냐를 묻는 겁니다.
한전 쪽에서도 복수의 전력 공급만은 가능은 합니다. 단 그 동시 이해선, 그러니까 동시 수전이 안 됩니다. 한전의 공급 약관상 저희가 이제 변전소가 다른 쪽으로 왔을 때 그것들을 같이 동시 수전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A라는 변전소와 B라는 변전소로 복수를 받고 있는데 저희가 만약에 A로 받고 있는 상태에서는 B는 밸브를 끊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차단기를 오픈해 놓고 써야 됩니다. 그게 한전의 규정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A 변전소에서 무슨 사고가 났을 때 저희는 어쨌든 절체 작업을 해야 됩니다. B라는 걸로 다시 밸브를 풀어줘야 되니까 그 기간 동안 한 5에서 10분 정도 정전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전기가 부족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전기의 품질입니다. 그러니까 연속적인 전기 공급을 위해서 목적을 하는 겁니다.
그 반도체 산업의 특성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반도체 산업에서는 전기랑 용수를 많이 사용하는 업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물량을 좀 사용하고 나서요. 나머지 그 예를 들어서 15,000톤 정도의 물량이 들어가면은 보통 이제 냉각탑에서 지금 증발이 되고요. 한 1,500톤 정도가 지금 제출이 될 예정이고요. 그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물환경 보전법에 이렇게 기준이 이렇게 4개 정도가 있어요. 그 청정지역, 가지역, 나지역, 특례지역이라는 규제가 있는데 특례지역입니다. 청주 같은 경우는 산단이 있기 때문에 특례지역이에요. 그래서 그 기준이 좀 완화돼 있는데 그 기준보다 좀 저희가 강화된 나 기준을 적용해서 온도 플러스 뭐 방류수에 대한 유기물질이라든가 무기물질 다 그런 식으로 좀 관리할 예정입니다.
명확하게 온도를, 예.
예, 한 25도 정도 될 거고요. 냉각탑에서 나오는 저희가 증류가 되고요. 방류가 되는데 그 이후에 저희가 혹시나 문제가 된다고 하면 그것도 열교환 시스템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하게 생태계 영향 미치지 않는 선에서 저희가 방류할 계획입니다.
신동혁 청주충북환경운동연합 공동대표는 SK하이닉스는 삼성 반도체처럼 시민들의 건강을 배려해 LNG발전소 건설 없이 안정적으로 전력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줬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SK에서 내오는 그 몇 가지 근거들이 있는데 그 근거 자체가 만약에 지금 질의한 것처럼 사라지면은 사실은 굳이 이 환경 영향평가에 대해서 세부적인 것에 대해서 이렇게 논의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영향평가라는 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환경 그 대처 방안에 대한 질의를 국한하고 있는데 사실은 근본적으로는 정말 이 LNG가 필요하냐, SK가 지금 내세우고 있는 한 세 가지인가 네 가지 정도의 근거들이 과연 맞는지 현실적으로 이게 타당한 건지에 대해서 먼저 사실은 검토가 필요한데 지금 막 질의가 나와서 그런데 거기에 이어서 그러니까 삼성 같은 경우도 발전소가 있습니까?
그리고 삼성도 지금 보니까 저기 평택에 대단위로 지금 그 반도체 공장을 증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전이 거기에 따로 변전소를 뭐 1조 4천억인가 이것 때문에 한번 찾아 검색을 해본 겁니다. 그랬더니 한전이 삼성과 계약을 해서 삼성 반도체를 위해서 따로 변전소를 하나 짓고 향후 2기가와트까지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한전에서 그렇게 안정적인 전기를 공급할 수 없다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기네가 발전소를 지으면 안정적인 전기를 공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LNG 발전소가 365일 24시간 어떻게 계속 돌릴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한전이 더 안정적인 전기 공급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 그 SK가 발전소 건설의 또 하나 이유는 소규모 분산 발전이라고 그래요. 즉 송전선 없이 그 수요지에 가깝게 바로 짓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소규모가 아니에요. 정부 그 8차 에너지 기본계획에 보면 소규모에 대해서 그 정의를 하고 있는데 500메가와트 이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SK 하이닉스가 지금 밝히고 있는 게 향후 그 전력 수요가 200% 더 증가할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안정적인 전기 공급을 하려면 LNG 발전소가 거기에 두 개가 더 추가로 건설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또 소규모가 아니죠. 그리고 아까 그 오염물질과도 또 관련됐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환경 영향평가했던 것의 3배가 되는 겁니다. 엄청난 대규모 배출 사업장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아까 저쪽 그 담당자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래요. 그 여기 보면은 LNG 자체에서는 그 전체 오염물질 배출 그 기여도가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이제 지역의 주민 입장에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SK는 우리는 얼마 기여하지 않는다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사시는 주민, 청주 시민 입장에서는 이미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최대치를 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물론 SK 하이닉스가 그 전에 초창기에 만약에 여기 LNG를 지었다면 다른 문제가 될 겁니다. 그때는 그 배출 농도들이 다 기준치 이하이기 때문에 좀 배출을 많이 해도 지금보다 훨씬 깨끗할 수가 있죠. 근데 이미 청주는 지금 그 허용 기준치를 거의 넘고 있어요. 모든.
예, 그 환경영향 평가는요, 이번에 공청회 끝나고 나서 내용 의견을 수렴해서 본안 제출할 때까지 저희가 보완을 좀 할 거고요. 이게 끝난다고 해서 그냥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그 사업을 운영하면서 이제 5년 후까지 저희가 환경영향 평가에 대한 사후 영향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그 지점이라든가 분석 그 질에 대해서 추가는 저희가 본안에다 최대한 담을 수 있는 만큼 담아서 저희가 추진할 수 있으면 추진을 하고요.